안녕하세요, 라쥬리나예요. 콕콕콕 스멜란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와, 이제는 정말 따뜻해요. 오늘 낮에 차 안에는 덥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코스멜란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진행하는 코스멜란은요, 기존에 했던 방식과 좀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같이 진행을 할 건데요. 기존에는 코스멜란 일 번과 액션을 같이 병행하시는 프로그램으로 계속 진행을 하셨잖아요. 그게 정석인 프로그램이고요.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건 일상생활을 하시기에 좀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 액션을 계속 쓰려니 얼굴이 너무 계속 붉고 각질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메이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일상생활이 좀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을 위해서 코스멜란 일 번과 기존에 지금 새로 공동구매 진행했었던 이 멜란트란 앰플과 크림을 가지고 한번 임상을 해보려고 해요. 데일리로 관리할 때는 액션을 쉬어버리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미백 관리를 같이 해주는 거죠. 어, 기존에 코스멜란을 쓰시던 분들도 액션은 좀 너무 계속 각질이 나는 게 힘들어요 해서 그냥 일 번으로만 계속 관리하셨던 분들도 있어요. 제가 오늘 커뮤니티에 올렸던 그 친구 같은 경우도 코스멜란을 지금 쭉 한 오, 육 년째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액션보다는 이 일 번을 훨씬 더 좋아해요. 어, 이 오히려 그냥 한번 확 빨개지고 각질을 확 일으키고 그 다음에는 그냥 이렇게 별로 붉음도 없고 각질도 많이 일어나지 않는 데일리 제품으로 관리하는 것이 더 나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멜란트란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 구성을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이 제품이 없었을 때는 데일리를 이 액션으로 어, 하지 않고 다른 걸로 대용할 만한 게 정말 없었어요. 어, 근데 이 제품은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지속적으로 지금 발라보면서. 저는 계속 지금 일 번을 하기 위해서 액션을 지금 거의 한 달 이상 안 한 것 같아요. 얘로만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거의 매일같이 미세한 각질도 일어나면서 광도 나주면서 그리고 미백 효과도 있고 얼굴 톤 조절도 되고, 그래서 일 번과 멜란트란으로만 요번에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공동구매 조건은요, 일 번 키트 한 박스에 멜란트란 크림 하나 요렇게 드리는 구성으로만 진행을 하고요. 멜란트란 앰플이 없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에 진행했던 멜란트란 앰플 공동구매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때 했던 공동구매 이미 마감을 했, 했는데 다시 열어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멜란트란 지금 전에 했던 공구가 너무 조건이 좋기 때문에 거기에 또 미네랄 케어를 또 하나 드리잖아요. 그 구성이 너무 좋아서 얘는 따로 이렇게 연결해 드릴게요. 그 영상 보시고 그 구성대로 진행하시면 되겠고, 오늘 진행하는 코스멜란 공동구매는 일 번과 멜란트란 크림만 이렇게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올라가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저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피부에 따라서 일 번의 양과 시간 조절을 어, 저랑 같이 의논해서 하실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실 분들은 저한테 먼저 카톡으로 문의를 주세요. 피부 상태가 어떤지, 어, 액션을 쉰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지금 시작을 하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뭐 그동안의 관리는 어떻게 해오셨는지를 제가 알아야 일 번의 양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시간도 원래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사이를 하는 게 정석이거든요. 피부에 따라 또 그것도 달리 해야 되니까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우리 피부를 막 다 드러내고 다녀야 되잖아요. 이럴 때 빨리빨리 멜라닌과 결 관리해서 이제 올 여름에는 좀 많이 까고 다닙시다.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